안녕하세요. 건강한의사 서혁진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통증, 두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통은 뇌 손상 없이 발생하는 일 차성 두통과 뇌출혈이나 뇌종양 같이 직접적인 뇌 손상이 원인이 돼서 발생하는 이 차성 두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두통의 치료에 있어서는 이 지금 두통의 원인이 뇌의 문제인지 아닌지를 감별하는 게 치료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험하는 거의 대부분의 두통은 다 뇌의 문제와는 상관이 없는 일 차성 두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략 구십 퍼센트 정도가 바로 이 일 차성 두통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뇌에 문제가 없다 보니까 엑스레이라던가 씨티, 엠알아이, 그리고 혈액검사상에서도 뚜렷한 두통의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많은 환자분들은 이 검사에 의존하다가 이 두통에 대한 중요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대부분의 환자분은 검사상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으면 이제 검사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병원을 찾아가서 또 다른 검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결국 찾을 수 없는 원인을 계속 찾으려는 노력을 하다가 시간만 더욱더 낭비하게 되고 중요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두통이 있을 때에는 검사도 중요하지만 이 치료를 좀 더 서두르는 게 굉장히 치료에 있어서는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통이 심할 때 습관적으로 진통제를 복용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진통제를 복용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뇌신경이 흥분이 되고 감각 중추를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이 순간 이로 인한 통증이 감소되는 효과를 볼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이 반복적으로 복용을 할 경우에는 신경이 과다 흥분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통증 조절 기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약물로 인한 두통, 즉 약물 과용 두통이 추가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복용하고 있다면 이거 역시 치료를 오히려 방해할 수 있으니 바로 그 습관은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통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되는 세 가지 질환을 나눠서 보게 되면요. 가장 많은 것은 바로 긴장성 두통입니다. 전체 두통 환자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긴장성 두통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긴장성 두통 환자분들은 뒷머리부터 눈까지 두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흔히 표현하시기를 뒷골 당기는 두통이다라는 표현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게 바로 이 긴장성 두통이거든요. 이 긴장성 두통은 스트레스, 만성피로, 그리고 일자목, 그리고 목 어깨 근육의 긴장이 굉장히 두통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고요. 복합적으로 뇌 혈액순환의 장애를 일으키면서 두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비율이 높은 이제 편두통 같은 경우는 여성 환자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이 편두통은 잘 아시겠지만 유전적인 경향, 경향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 보통 이제 반나절 이상 지속되는 욱신거리는 두통이라던가 메스꺼림, 소, 소화불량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 편두통은 좌율신경 기능 이상과 뇌혈관의 확장이 맞물려서 뇌혈액 흐름의 부분적인 쏠림, 그리고 또 상대적인 부족 현상 때문에 나타나는 두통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성에게는 편두통과 반대로 이 군발두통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이 군발두통은 굉장히 심한 두통이라고 보면 됩니다. 눈 충혈과 함께 눈물, 콧물이 동반이 되고요. 군발두통 환자분들은 십오 분에서 세 시간까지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 군발두통은 이 삼 차 신경이라고 하는 얼굴 쪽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과활성화되면 동시에 뇌혈관이 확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나타나는 통증이고요. 환자분들 중에서 가장 통증을 많이 느끼는 두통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긴장성두통, 편두통, 군발두통 이렇게 이름은 다 다르지만 두통의 치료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부분은 다 동일합니다. 결국은 뇌혈관의 원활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게 이 두통 치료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두통 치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도 바로 체질한약입니다. 체질한약이 바로 이 두면부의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효과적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체질한약을 중심으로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고요. 특히 여성이 고민하는 이 편두통 같은 경우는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이런 심부온열 치료가 여성 호르몬 안정에 굉장히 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심부온열요법을 같이 하면 효과를 좀 더 높일 수 있고, 또 이제 목 어깨 쪽의 근육 긴장이라든가 일자목 같은 변형이 두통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틀어진 척추, 목, 어깨를 바로잡는 골타요법을 병행하면 두통의 효과를 더욱더 치료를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통 치료할 때는 이것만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두통을 가볍게 여기고 진통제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진통제로 잠시 통증을 억제할 것이 아니라 결국은 머리 쪽으로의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앞으로 생길 수 있는 더 큰 병을 막는 게 더욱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건강한의사 서혁진입니다.